일 세트는 남자 복식인데요. 산체스 이영훈 선수 에스와이 그리고 사파타 엄상필 선수가 나오는 블루원 리조트입니다. 뱅킹은 사파타 선수와 산체스 선수네요. 네, 스페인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네.
<laughs> 네, 사파타 선수가 먼저 튕겼고요. 그리고 어, 흰 공이 가다가 멈추는군요.
생각보다 너무 약한 힘을 사용했네요.
아, 사파타 선수가 사실 약간은 예, 좀 실수를 한 뱅킹이었습니다만 산체스 선수의 뱅킹이 너무 안 좋았군요.
두 선수 다 지금 웃고 있는데,
네. 자, 산체스 선수는 좀 엉뚱하게 좀 단쿠션 쪽으로 너무 가지 않았고요. 사파타 선수도 좀 실수하지 않았을까 했었는데 양 선수의 뱅킹이 다 좋지 않았군요.
자, 이제 어제의 롤 모델이 이제는 경쟁자로 마주하게 됐습니다.
네, 아, 산체스도 그렇고 좀 부끄럽습니다.
네.
네. <laughs>
자, 뭐 프로 입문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어, 스페인의 거의 모든 선수들이 산체스처럼 되고 싶어서, 어, 굉장히 우상으로 생각했던 그런 시절이 굉장히 길었는데요.
조구는 이 번, 육 번, 칠 번. 산체스를 보고 경기를 준비하고 연습했던 했었던 선수들이 여, 피비에이에서 만나게 됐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는 피비에이에서 굉장히 적응력도 좋고 또 나름대로 명성과 어, 명예를 또 같이 얻었죠. 사파타 선수. 이제는 PBA 무대에서는 어, 거의 대등한 경기를 펼칠 수 있을 만큼 올라온 것 같은데 심적으로는 좀 부담이 좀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초구는 오 쿠션으로 사파타 약간 길까요?
아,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사파타가 뱅킹도 그렇고 뭔가 좀 불안하군요.
아무래도 뭐 알게 모르게 뭐 두 선수의 그런 부담감이나 긴장감이 조금 돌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또 사파타가 아직 팀리그에서 열 경기에서 삼 승밖에 거두지 못하고 있어요. 복식에서 이 승 삼 패. 승률이 삼십 퍼센트고요. 지금 옆으로 길게 살짝 빗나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아, 굉장히 박빙이었는데요.
네.
네.
산체스 첫 공격.
자, 파란 공이 살짝 떠 있는데 그 공을 이목적구로 두 쿠션이에요. 네.
아, 두 선수 모두 첫 공격에서는 득점 없이 끝났습니다. 산체스 선수는 승률이 오십 퍼센트예요. 여덟 경기에서 사 승을 거두고 있고 복식에서 일 승 삼 패. 확실히 PBA 먼, 들어와서 팀리그를 첫 해 뛰는 선수들은 복식에서 상당히 어려움을 나타내고 있죠.
그렇죠. 네.
다니엘 산체스 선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뱅크샷 실패.
자, 지금 순식간에 맞아서 분리가 안 된 것 같죠?
네. 네, 엄상필 선수가 네, 상당히 빠르게 뱅크샷을 쏘아 올렸는데요.
네, 콜이 안 나왔습니다. 네. 자, 분리가 안 되다 보니까 지금 빠르게 맞은 거예요.
아, 그러네요.
분리가 됐으면 살짝 멈칫했을 텐데 그 느린 그림으로 다시 보셔도 투로 바로 직접 맞았습니다.
뱅크샷 들어가지 않았고 이번에는 이영훈 선수의 공격입니다. 말씀하셨듯이 이영훈 선수가 예상 밖으로 팀리그에서 초반 좋지가 않아요.
그렇습니다. 복식에서만 일 승 삼 패, 단식은 아직 승리가 없이 패만 삼 패입니다.
뱅크샷 어, 희한하게
어, 이거
아, 네.
맞았네요.
행운인데요?
아, 럭키 샷.
<laughs> 좀 짧게 들어가긴 했습니다만.
네.
<laughs>
아, 황득희 선수와 또 박인수 선수가 예, 좀 미안하다는 표시를 아주 예, 마음껏 예, 성심성의껏 표현했습니다.
네. 대신해주고 있는데,
빠르게 이영훈 선수의 공격입니다.
자, 얇은 두께로 처리를 하면서 아주 좋아요.
성공!
네.
연속 득점 이영훈. 이영훈 선수가 일곱 경기에서 일 승밖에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십사 점 삼 퍼센트의 승률입니다. 또 득점 성공률도 사십 퍼센트밖에 되질 않고 있어요.
네. 하지만 오늘은 출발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최근 들어서 개인 투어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컨디션은 굉장히 좋겠지만
네, 그렇습니다.
맞아요.
팀리그란 또 분위기상 조금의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아주 부드러운 터치 했는데 넘어가네요.
옆돌리기 위험합니다. 넘어가네요.
네.
이 팀리그 투어에서 잘하면은 팀리그도 잘할 것이다라는 기대가 있거든요.
그렇죠.
물론 잘하겠습니다만 시즌 초반에는 이런 어려움이, 적응하는 데 어려움이 있군요.
그리고 이제 에스와이 바자르 같은 팀이 이제 신생팀이기도 하고 뭔가 조금의 더 부담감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영훈 선수에게.
사파타
이번에도 조금은 길어 보이죠?
들어가지 않습니다. 사파타가 지난 시즌의 활약이 엄청났었죠.
네.
일흔여덟 경기에서 오십 승 육십사 점 일 퍼센트의 사파타 일 점 칠사공을 지난 시즌에 기록하면서 블루원 리조트가 우승하는 데 큰 힘이 됐습니다. 산체스의 공격이 빗나가는군요.
아, 네.
아, 산체스도 역시 오늘 초반 스타트가 좋지 않습니다.
산체스 선수는 승률 오십 퍼센트에 일 점 삼칠이, 복식에서는 그래도 육십육 점 칠 퍼센트의 득점 성공률을 현재 기록하고 있습니다. 엄상필 선수의 옆돌리기 득점 실패. 자, 블루원 리조트 남자 복식 일 세트에서 아직 득점이 없습니다.
기량이 출중한 선수들이 PBA 팀리그로 넘어오면서 초반에 조금 부진하는 모습들이 해마다 조금씩 보이거든요. 이런 게 이제 어떻게 보면 징크스 같은 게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네네. 자, 오늘은 이우경 선수 또 한지은 선수와의 이 세트 호흡을 맞추겠습니다.
뱅크샷으로.
이영훈.
자,
자, 파란 공 많이 밀려나가네요.
생각보다 좀 많이 짧게 진행이 됐죠.
네. 이영훈 선수가 투어에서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네, 요즘에 개인 투어 성적이 굉장히 좋아졌고 어느 정도 피비에이에서의 그 감을 많이 잘 찾은 것 같은데 뭐 팀리그도 뭐 곧 찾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뭐 시간 문제겠죠.
자, 비껴치기.
적중 첫 득점 나오는 블루원 리조트입니다. 아, 블루원 선수들은 변함이 없어요.
마치 가족 같습니다.
네. 참 이 블루원 팀을 많은 다른 팀들이 좀 부러워하지 않을까요? 항상 탄탄하고 성적도 좋고 변화도 없고, 또 어떤 팀들은 선수들이 많이 바뀌는 팀들도 있거든요.
그렇죠.
바뀐다는 의미는 성적이 안 나왔다는 <laughs> 얘기거든요.
뭐 좋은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근데 이제 블루원 같은 경우는 그나마 선수 변동이 가장 적기도 하고, 그렇다고 성적이 안 좋은 선수들도 내보내지도 않아.
네.
네, 그런 거 보면 자, 구단주의 뚝심이 아주 대단한 것 같은데.
특히 뭐 사파타 선수의 활약이 뭐 엄청났었고요. 또 강민구, 스롱피아비 늘 아, 승률을 높여줬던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뭐 사파타 선수와 스롱피아비 선수 두 선수가 거의 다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네. 아, 쓰리쿠션의 전설이긴 전설이죠. 저희가 직접 눈으로 그 전설의 활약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옆돌리기.
굉장히 각도가 좋지 않았는데, 네.
오우, 두 쿠션이네요.
아직 산체스 선수가 기지개를 펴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역시 어려운 공은 사 대 천왕도 어렵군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네, 일목적과 내공의 기울기가 있었기 때문에 아, 지금보다도 훨씬 더 얇은 두께가 필요했네요.
난구는 육 이닝으로 들어가는 남자 복식 현재 일 점의 블루원 리조트입니다. 앞돌리기로 득점 성공, 엄상필.
네, 좋습니다.
자, 우승을 항상 만들어냈었던 엄상필 선수, 리더로서 팀을 항상 상위권에서 아, 선수들을 잘 모으고 그리고 상승세를 유도했었던 엄상필 선수입니다. 팀이 좀 부진할 때는 엄상필 선수가 또 본인이 힘을 내서 출전을 했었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리더로서의 역할을 아주 충실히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 팀에서도 인정을 받은 것 같아요.
팀 내에서는 굉장히 부드러운 선수지만 실제로 경기에 임한 모습 보면 굉장히 카리스마 있고 이 리더의 자질이 충분한 선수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이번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확실히 좋은 팀이 되기 위해서는 좋은 리더가 있어야 되겠고, 좋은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좋은 팀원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게 딱 잘 맞는 팀이 바로 블루원 리조트 블루원 엔젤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 덧붙이면 이제 서포터즈들이 있잖아요.
네.
네. 자, 바자르는 이제 텐션을 끌어올리는데 어디까지 끌어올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높을수록 뭐 좋겠죠. <laughs> 네.
네.
<laughs> 자, 네.
득점 좋습니다. 오늘 이영훈 선수는 괜찮은데요?
네, 뭐 그나마 이영훈 선수가 좀 분발을 좀 해주고 있죠.
이영훈 선수 그동안에 상당히 부진했었는데, 자, 오늘 경기에서는 복식에서 현재까지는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영훈 선수도 아주 집중력이 뛰어난 그런 선수인데요. 자, 비껴치기로 내리면서 자, 자연스러운 득점 좋습니다.
오, 야, 이영훈 선수 살아났네요. 좋습니다.
아시, 아쉽게도 오늘은 단식 출전이 없네요.
이런 날 단식 출전도 해야 되는데 <laughs> 뭔가 좋아지는 날.
단식에서의 어, 데미지가 너무 컸어요. 삼 패거든요, 지금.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제 팀에서도 쉽사리 단식을 지금 출전을 못 시키고 있는데, 복식에서도 이렇게 오늘 확실히 살아난 모습 보이면 또 이제 다음 내일 경기는 또 어떻게 라인업이 짜질지 모르겠습니다.
네.
자, 이영훈 선수 이 득점. 사실 팀리그는 길게 봐야죠.
그렇죠. 이제 일 라운드 시작인 거고 뭐 이영훈 선수는 뭐 특히나 승부욕이 강한 선수이기 때문에 스스로 잘 해결해낼 거라고 믿습니다.
네. 초반, 네. 딱 한두 경기 보고 판단하기에는 워낙 또 긴 레이스입니다.
그렇죠.
사파타 옆돌리기. 자, 이 코너를
어,
아, 돌기에는 너무 깊숙하게 들어갔습니다. 산체스와 사파타 선수는 삼 세트 남자 단식에서도 다시 만납니다. 여기서 뭐 복식에서 먼저 기선제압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될 텐데요.
네, 그렇죠.
자, 뱅,
뭐 컨디션이 좋다라는 걸 또 증명해주면 또 저, 더 좋을 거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자, 뱅크샷.
산체스
하얀 공의 윗부분을 노리는 거죠. 밀고 들어가면서 아주 좋습니다. 네.
네.
성공입니다. 뱅크샷 성공하는 산체스입니다. 산체스 선수도 이제 뱅크샷 이 점에 대한 그런 효과를 계속 보기 위해서는 이런 팀리그에서 많이 시도를 해봐야 되겠어요.
뭐 워낙에 공에 대한 이해도나 뭐 실력을 뭐 평가할 수 없는 선수이기 때문에 뱅크샷도 충분히 잘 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이번에는 좀 얇아 보이죠?
옆돌리기
네.
빗나갔습니다. 산체스 선수가 아직까지는 상당히 어려움을 나타내고 있죠. 뭔가 마음먹은 대로 들어가지 않고 있고 투어에서도 그렇습니다만 또 팀리그에서도 아직 산체스 선수의 색깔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회전력을 좀 조정을 해야 되는데 넘깁니다.
엄상필 공격 실패, 득점 없이 끝났습니다. 오, 블루원 리조트 블루원 엔젤스의 일 세트 남자 복식의 힘을 그동안에는 좀 잘 보여줬었는데 자, 아직까지 지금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옆돌리기 짧게 보는 공.
역회전이 네, 걸리지 않았고 이영훈 선수의 공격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약간, 네, 어중간했어요. 네. 득점이 안 되면서도 이제 다음 공을 좀 까다롭게 세우기 때문에 자, 지금 또 사파타 선수가 굉장히 조금 어려운 상황이 됐어요. 자, 중단을 이용해서 더블 쿠션 이번에는 좋습니다.
들어갔어요.
네.
자, 사파타 스트롱 가파타의 더블 쿠션 좋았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리는 더블 쿠션은 지금 키스가 보였어요. 자, 위쪽으로 네, 처리가 아주 잘 됐습니다.
가파타보다는 갓비드가 더 멋있지 않나요? 이 다비드 상이 워낙 멋있기 때문에.
<laughs>
네.
아,
자, 일목적구 맞으면서 두께에서 실수가 났기 때문에 지금 키스가 난 거죠.
자, 계속 일 점씩밖에 득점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파타 선수가 단식에서 지금 일 승 사 패, 뭐 다소 저조한 성적을 보이곤 있지만 그래도 에버리지 상으로는 일 점 오일구를 기록하면서 컨디션이 나쁘다고 표현하긴 좀 그래요.
사파타가 네. 네.
그렇습니다. 패가 많으면서도 일 점 오일구는 어, 이게 굉장히 자기 에버리지 관리는 좀 잘 되고 있는 거죠.
승운이 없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예.
산체스 시원하게 꽂아 넣었습니다.
자, 좋습니다. 네. 지금은 회전을 좀 조절을 한 거예요. 네. 회전량을 좀 조절을 했기 때문에 조절을 안 하고 다 주고 쳤으면 이제 두 쿠션으로 맞거나 넘칠 수 있는 그런 각도긴 했습니다.
팔 대 삼으로 앞서가고 있는 에스와이.
자, 위쪽 장쿠션을 향해서 끌어져, 끌어서 치는데요. 대신 두꺼운 두께로 끌었습니다. 여기서 회전량이 짧게 진행이 되는데요.
아, 안 맞았어요.
아,
아깝습니다.
네.
산체스.
저렇게 끌면서도 맥시멈 회전이 안 들어가게끔 조정한 것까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만 조금 더 조절이 들어갔어야 되네요.
<laughs> 이우경 선수가 이제 표정이 아주 풍부하군요.
네.
엄상필 선수 뱅크 샷 돌아오면서 좋습니다.
아,
정확한 뱅크 샷 터트리는 엄상필.
회전력을 억제시키면서 멋있는 one bank shot을 득점을 성공을 시켰네요.
네.
엄상필 선수가 팀이 어려울 때마다 쏙쏙 넣어주는 저런 멋진 샷들을 많이 보여주거든요.
네, one bank 되돌리기, 일명 이제 접시라고 불리는 샷인데, 회전을 다 쓰게 되면 one 쿠션, 어, 맞고 이제 공 맞은 다음에 돌아서 그냥 나오는, 네, 그런 각도였는데 조절이 아주 잘 됐습니다.
뒤돌리기 파이브 쿠션 들어갑니다. 팀리그 하실 때 보면은 이제 어느 팀을 만났을 때가 가장 좀 위압감을 느꼈었나요? 이 팀원들을 보게 되면 어느 정도 위압감이 들지 않습니까?
음, 뭐 일단 그때 당시에는 뭐 웰컴 팀이 가장 강력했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네, 뭐,
근데 이제 후반기에 들어가서 블루원 엔젤스가 연승을 했었어요.
갑자기 치고 들어왔었죠.
예, 한 칠 연승 정도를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러면서 아, 정말 단단한 팀이구나 그런 걸 많이 느꼈었죠.
네.
이제 뭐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 당시에 이제 쿠드롱 선수가 있을 때의 웰컴은, 어, 사실 <laughs> 막강한 그런 팀이었죠.
뭐 같은 날개지만 좀 차이가 있었네요. 예, 불사조의 날개하고 이 엔젤스의 날개. 아, 엔젤스의 날개가 조금 좀 부드럽지 않았을까요? <laughs> 느낌이.
뭐 그렇다고 봐야죠.
<laughs> 그렇지만 이렇게 강한 팀이 바로 블루원 엔젤스입니다.
네.
블루원 엔젤스가 뭐 웰컴 저축은행 웰뱅 피닉스도 꺾은 팀이잖아요.
그렇죠.
자, 쓰리 뱅크 여기서 자, 좋습니다.
잘 가는데요. 득점 성공합니다.
네.
아, 뱅크 샷 두 개를 터트리네요.
자, 약간 두 공의 목적구가 약간 비스듬하게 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분리가 돼서 안 맞을 수 없게끔 굉장히 좀 약한 힘을 썼어요. 힘 조절도 아주 굉장히 아주 탁월했습니다.
야, 오늘 천사들이 다들 듬직하네요. 팔 대 팔에서 옆돌리기 갑니다.
자, 이번 공은 조금 너무 억제시켰죠. 네.
짧았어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오 득점을 터트리면서 엄상필 선수가 팔 대 팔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는 그야말로 삼 점씩 밖에는 남지 않았기 때문에 한 큐 싸움이에요.
아, 엄상필 선수 그래도 좋은 공격력을 보여줬습니다.
엄상필 선수는 이미 뭐 뱅크샷으로는 굉장한 정평이 나 있는 선수거든요.
네. 이번 이닝에서도 뱅크샷 두 개를 터뜨렸었고 타임아웃. 자, 황득희 선수가 아마 어, 팀을 좀 이끌어가는데 좀 잘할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영훈 선수의 공격 때 타임아웃을 불렀습니다.
네.
산체스 선수가 가서 이제 길을 알려주는군요.
지금 보니 팀의 조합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각 팀에 스페인 선수가 있고 대한민국 선수들은 또 고향이 같아요.
그래요?
<laughs>
네.
성남 쪽에서 유명한 두 선수들인데
자, 잘 처리가 됐어요.
아, 이게 작전 이후의 득점.
네.
산체스 선수의 작전대로 이영훈 선수가 득점 성공했습니다.
배치상으로 이영훈 선수가 이, 이 공에 대한 확신이 없었어요.
네.
회전이 좀 빠진 상태로 투 쓰리를 돌면 아, 이게 나와 안 나와 이런 상황이었거든요. 거기에 이제 산체스 선수가 나와서 나온다 하고 확신을 심어준 거죠. 자, 길게 뽑았어요. 파이브.
시원하게 달려갑니다.
네.
어, 참 에어컨처럼 정말 시원한 샷이 나왔네요. 세트 포인트입니다.
자, 이제 네. 자, 이 정도 배치면 나쁘지 않은데요.
엄상필 선수가 추격하는 오 득점을 터뜨리면서 뭔가 분위기를 잡았었는데 이영훈 선수 이 득점
자, 약간의 네, 약간의 배팅이 좀 필요한 그런 뒤돌리기입니다. 자, 좌우 회전 없이 상단 회전만 가지고 두께만으로 조절해서 자, 속도에 따른 조절로 아, 각도를 만들어내는 거죠. 자, 좋습니다.
들어갔어요.
네.
멋지게 마무리하는 이영훈. 야, 이영훈 선수가 그동안 부진했었는데 오늘 경기에서 살아났군요.
네, 오늘 아주 본인의 임무를 아주 잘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영훈과 산체스의 남자 복식 일 세트 경기에서 자, 엄상필 선수의 추격이 매서웠습니다만 이영훈 선수가 뿌리치면서 일 세트 승리합니다. 야, 이거 너무 잘 쳤네요.
오늘 감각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영훈 선수가 드디어 본인의 색깔을 오늘 경기에서 드러내면서 일 세트 승리했습니다. 십일 대 팔 어려운 승부였습니다만 에스케이, 에스케이랜드, 에스와이 바자르가 십일 대 팔로 일 세트를 승리했습니다. 잠시 후에 이 세트 경기로 넘어갑니다.